독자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내 농축산업계의 정말 뜨거운 두 법안이죠. 한우산업지원법, 이른바 한우법하고요. 또 양곡관리법 개정안, 이 두 가지에 대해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기자님, 이 법안들이 참 농가 보호랑 재정 건전성 사이에서 얘기가 많아요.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네, 이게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하고 농산물 시장 개방 압력이 계속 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우리 농가를 좀 보호하자는 그런 취지로 나온 조치들인데요. 핵심은 쌀이나 한우같이 우리한테 중요한 품목들 가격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그 하한선을 정부 재정으로 좀 보정해주겠다. 뭐 이런 겁니다.
아, 가격을 정부가 어느 정도 받쳐주겠다.
그렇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재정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걱정도 같이 나오는 거고요.
그렇군요. 그럼 먼저 최근에 제정된 한우법부터 좀 볼까요? 이게 지난 국회 때는 대통령 거부권 때문에 안 됐다가 이번에 다시 통과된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만큼 한우 농가 상황이 뭐랄까 좀 심각하다는 뜻이겠죠?
그렇다고 봐야죠. 사실 한우 농가가 지금 3년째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.
3년이나요? 어휴.
네, 이게 한우는 키우는 기간이 워낙 길잖아요. 한 30개월 가까이. 그러니까 수요가 변해도 바로바로 공급을 조절하기가 구조적으로 좀 어려워요. 근데 코로나 때 갑자기 수요가 확 늘었었잖아요.
네, 그때 집밥 수요 때문에 엄청 늘었죠.
그렇죠. 그래서 그때 맞춰서 농가들이 공급을 늘렸는데 아시다시피 엔데믹 오면서 수요가 확 줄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초과 공급 상태가 계속 되고 있는 거죠. 거기다 사료값까지 엄청 올랐고요.
아, 사료값이 정말 문제였죠.
네, 통계청 자료 보면 작년에 한우 한 마리 키워서 팔 때마다 평균 161만 4천 원씩 손해를 봤다고 하더라고요.
160만 원 이상이요. 평균적으로. 이야, 정말 심각하네요. 그래서 이번 한우법 핵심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가요?
그러니까 한우 수급 조절이 필요할 때 예를 들어 가격이 너무 떨어지거나 사육 두수가 과하다 싶을 때요. 정부가 예산을 써서 농가에 도축 장려금이나 출하 장려금을 줄 수 있게 법으로 딱 정한 겁니다.
아, 돈으로 도축이나 출하를 유도한다.
네. 그리고 뭐 5년마다 한우 산업 육성 종합계획 세우는 거, 또 연구개발, R&D나 교육 컨설팅 지원 같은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. 내년 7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.
농가 지원 당연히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역시나 아까 말씀하신 재정 문제가 좀 걸리네요.
네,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는 그 장려금 지급에만 연간 한 150억 원 정도 들 거라고 추산을 했어요.
150억 원. 적은 돈은 아니죠.
그렇죠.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아까 잠깐 언급했던 사료 문제인데요. 이게 우리 한우 사료가 거의 다 수입산이거든요. 거의 98% 가까이가 미국, 호주, 캐나다산이에요.
98%나요? 헐.
거의 다네요.
네. 근데 곧 자유무역협정 FTA 때문에 이들 나라 사료에 붙는 관세가 없어지거든요. 미국은 2026년, 호주는 2028년이에요. 그러면 국제 곡물가 변동이 지금보다 훨씬 더 직접적으로 우리 농가 경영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.
아, 법으로 속값은 좀 지지해줘도 생산비가 계속 오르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냐 뭐 이런 우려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.
맞습니다. 그런 구조적인 문제도 같이 봐야 하는 거죠.
알겠습니다. 한우법은 그렇고요. 이번엔 쌀 문제로 넘어가 보죠. 양곡관리법 개정안, 이것도 지금 논의의 속도가 붙고 있다면서요.
네, 이것도 사실 지난 정부 때 재정 부담 크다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던 법안인데요.
이것도 그랬죠.
네. 쌀값이 일정 수준 밑으로 떨어지면 정부가 시장에 남는 쌀, 그러니까 초과 생산량을 의무적으로 사줘야 한다는 게 핵심 내용이었어요. 근데 최근에 좀 변화가 생긴 게 재배 면적을 의무적으로 조정한다는 걸 전제로 달아서 정부하고 여당이 수정안 처리에 합의를 한 겁니다.
아, 그럼 무조건 사주는 게 아니라 쌀 심는 면적을 줄이는 노력을 해야 사주겠다. 뭐 이런 건가요?
그렇죠. 그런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거죠. 그래서 7월 임시국회 때 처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
결국엔 쌀 생산량 자체를 미리 줄이는 게 핵심인데 이게 과연 제대로 작동할지가 문제겠네요. 올해도 정부가 쌀 재배 면적 줄이라고 목표는 줬는데 이게 뭐 의무가 아니라 자율감축으로 바뀌면서 목표 달성이 좀 어려워졌다고 들었거든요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의무화 또는 강제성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, 이게 관건이죠. 그래서 좀 대안으로 나오는 얘기가 전략작물 직불제 예산을 확 늘리자는 거예요.
전략작물 직불제요? 그건 뭔가요?
쌀 대신에 밀이나 콩처럼 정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다른 작물, 전략작물을 심으면 직불금을 주는 제도인데요. 이 예산을 지금 한 2,400억 원 정도 되는데 이걸 거의 4천억 원 수준까지 대폭 늘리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쌀 대신 다른 거 심으면 돈을 더 줄 테니 쌀 좀 그만 심어라 이런 유인책이군요.
네, 그런 방식으로 생산 조정을 유도하자는 거죠.
근데 이것도 시간이 너무 없다는 지적이 있던데요. 7월 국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사이에 뭐 재배 면적 조정 강제성을 어느 수준으로 할지, 직불금 단가는 얼마로 하고 어떤 품목까지 줄지 이런 세부적인 걸 다 정하고 또 현장 의견까지 듣는 게 가능할까요?
네, 그게 바로 서울대 임정빈 교수 같은 전문가들이 우려하는 부분입니다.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이런 중요한 세부 사항들을 좀 정교하게 설계하기보다는 졸속으로 결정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현장이나 전문가 의견 수렴도 부족할 수 있고요.
그렇게 되면 또 제대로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정교한 설계 없이 밀어붙이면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요.
네, 참. 특정 산업 보호와 국가 재정 사이의 균형점을 찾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또 이런 특정 품목 지원 강화가 다른 농축산물 키우는 분들과의 형평성 문제나 국제사회와의 통상 마찰 가능성은 없는지도 좀 따져봐야 할 문제 같고요.
독자님께서도 이런 농업 지원 정책 강화가 단순히 농가 소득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식량 안보라든지 또 경제 전반, 더 나아가서 국제 관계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독자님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